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복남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추후 개선 내용 미리 보기, 극지방 얼음 장비 확정 픽입니다. 10월 13일 업데이트 이후 개발자 서신을 통해서 추후 개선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첫 번째, PVP 밸런스 1차 개선안. 10월 10일 이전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방 싸움이었죠. 헬파첨, 백호검, 백화첨으로 한방을 냈었죠. 사실 PVP의 의미가 거의 없다고 보면 됐었습니다. PVP 데미지 보정과 대인 방어도의 가치를 상승시켰다고 하네요. 또한 데미지를 감소한 만큼 전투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PVP 상태 치유량을 감소시켰습니다. PVP 상태일 경우 기존 치명타 데미지에 비하여 25%가량 감소를 시켰다고 하네요. 하지만 역시 슈퍼캣, PVE에도 잘못 적용해서 현재 사냥 속도가 급격하게 낮아졌습니다. 붉은 보석 오류일 때는 바로 임시점검 때리더니 속보입니다. 정말 속보입니다. 1차 조정을 기준으로 2차 PVP 밸런스도 조정이 잘 되었으면 합니다. 11월 초에도 전체적인 밸런스 조정이 이루어진다니 지속적인 캐릭터 간의 밸런스 조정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사의 PVP 데미지는 좀 하향시키고 도사는 이동기염 패치가 너무 시급합니다. 그리고 도적의 PVP 성능을 향상시키고 주술사 데미지는 대폭 상향시켜줘야 그래야 조금 네 가지 직업의 밸런스가 맞을 것 같습니다. 현재 주술사 데미지 같은 경우는 도사보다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기본 베이스라고 생각하네요. 두 번째, 레이드 보상 개편. 하위 레이드 보상에서 획득하는 주요 아이템의 개수와 드랍률을 상승시켜 레벨 증가 속도에 맞출 계획이라고 합니다. 신규 유저의 진입 장벽을 조금 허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혈기에서 진혈기 증강 시 영혼의 파편 500개가 아닌 약 200에서 300개로 조정을 하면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난이도 조절도 포함되어 있네요. 모든 레이드에서 영혼의 파편과 장비 상자 획득 기회를 높일 예정. 영혼의 파편 솔직히 더 주셔야 합니다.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많으니 항상 언밸런스죠. 무소과금 유저는 이것 때문에 죽어나는 겁니다. 추가 보상에 대한 개편도 이루어진다고 하니 열심히 또 기다려보겠습니다. 레이드 보상 개편은 10월 22일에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세 번째, 재료 수급처 개편. 필드에서 재료 수급이 힘든 걸 이제야 알아주고 요일 던전 보상 수준을 개편해준다네요. 추후에 추가 난이도 도입을 통해 더 많은 보상도 준다고 합니다. 재료 던전인 토요일 던전만 손해보는 건 이론적으로 이상하니 전체적인 요일 동굴 개편이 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건 별개의 내용인데 왜 여기다 썼는지 이해는 안되지만 국내성, 부여성 인기 사냥터를 고레벨에도 즐길 수 있도록 준비한다고 하네요. 폭사냥터가 아닌 일반 사냥터로 말이죠. 이 부분은 정말 칭찬합니다. 산적굴, 금강, 파천, 도안이 끝나면 정말 지겹습니다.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사냥터로 유저를 분산시키고 도감작 같은 목표의식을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되겠네요.
네 번째, 가방 확장. 현재 기본 가방 슬롯이 96칸이죠. 터무니없이 부족합니다. 괴파편, 신수의 기원 등 우편함으로 레이드 보상 한 번에 받기도 번거롭고 이러한 부분을 개선해준다고 하네요. 현재 붉은 보석으로만 확장이 가능한 시스템이죠. 과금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넥슨과 슈퍼캣에서 호락호락하게 붉은 보석이 아닌 금전으로 확장을 해주진 않고 예를 들어서 환수, 외형 카테고리처럼 또 다른 카테고리를 추가해주어 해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가방에 붉은 보석 사용하지 마시고 한번 기다려보세요. 마지막, 대망의 극지방 업데이트. 극지방 새로운 사냥터와 새로운 몬스터, 그리고 신규 레이드 설풍의 요새, 목각대왕, 진짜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망시키면 큰일 날 거죠. 그리고 또 한 번 강조해주네요. 산적굴과 기존 레이드에서 열심히 파밍하고 업그레이드한 장비의 가치가 한순간 훼손되지 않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근데 말을 보면 가치가 한순간에 훼손되지 않도록, 언젠가는 훼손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위 이야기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산적굴 무기와 기존 레이드 장비가 있어야 극지방 신규 레이드 진입이 가능하다는 소리인 것 같아요. 무턱대고 이 말 믿고 무리한 예금간 도전과 진견화 증강, 아직 일주일만 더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지금 막 보상으로 시즌 레벨 3 보상으로 엄청 많이 뿌리고 있는데 이거 가지고 잘 버티셔야 됩니다. 추가로 그룹 아이템 획득 방법도 개선을 해준다고 합니다. 드랍률 분배율 바랄 것도 없고 각자 직업에 맞는 도안이나 잘 주었으면 합니다. 또한 밑에 보이는 오로라 그래픽이 정말 이쁘죠. 하지만 이 그래픽에만 주목할 게 아니라 저기 캐릭터가 끼고 있는 무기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얼음칼. 얼음무기 장비도 예고해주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얼음무기 장비 성능이 어느 정도일지는 아직 모르지만 그래도 상위 사냥터인데 예리한 금강 장비와는 비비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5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패치 많이 기다리시고 기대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특가장터 빼고는 여전히 산적굴입니다. 지금 배경에 보이시는 것도 또 산적굴이죠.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일주일만 더 기다려보시면 드디어 새로운 사냥터와 몬스터, 그리고 가장 기대되는 신규 레이드 설풍의 요새가 기다려집니다. 한 가지 강조사항입니다. 아직 존버가 답입니다, 여러분. 영혼의 파편, 상급재료 무조건 존버하세요. 오늘도 찾아오셔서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